사장님 이거는 못 보던 스타일이에요.
아, 이 이불은요, 요즘 시대에 맞게 이제 양단 이불은 많이들 안 하고 저렇게 면 동백으로다가 많이는 하지만 그래도 가끔 시어머니가 좀 화사한 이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친정 엄마도 옛날에 잘 결혼했을 때 그렇게 화려했던 거 그런 기억이 있으신 분들은 막 이렇게 양단 이불을 굉장히 선호하세요.
음. 아.
그래서 요번에 시어머니 예단으로 나갈 거를 한번 또 디자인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음.
이렇게 보시면 옛날에는 솜이 엄청 무거웠어요. 근데 요즘은 솜을 옛날엔 이거 3배를 넣었어요. 근데 지금은 옛날에 6kg 넣었으면 2kg만 넣는 거예요. 그리고 솜싸개는 그 아사면이라든가 매딘 쓰면은 솜싸개가 얇아서 자꾸 솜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솜싸개도 광목으로, 광목에서 얇은 거는 30수 광목이라 그래요.
아.
좀 부드럽죠?
30수 광목이요?
예, 요걸로 솜싸개를 싸서 이제 겉카바랑 이렇게 끈으로 묶어서 놀지 않게 만들고, 솜은 항상 10cm가 커야 된다 그랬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자크를 잠그면은, 옛날 이불은 막 모셔놓고 안 쓰고 그냥 진열만 해놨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게 물세탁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카바만 벗겨서 물세탁을 마구 해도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동백이라는 뜻은 겨울에 눈 위에서 피는 꽃이잖아요. 그래서 시어머니도 연세가 드셔도 좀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렇게 노후를 사셔라 해서 이렇게 동백수를 놓은 거고요. 그리고 요게 색동은요, 이게 이제 색동이 옛날엔 청홍해서 아주 진하게 했는데 이렇게 요즘에 맞춰서 침대에서도 쓸 수 있게 이렇게 은은하게도 하고, 뒷지는 광목이에요. 이렇게 살에 닿는 거는 같은 양단을 쓰면 매끌매끌하니까 느낌이 별로 안 좋아서 이렇게 광목 면으로 해요. 이렇게 면으로 하면은 몸에 닿아서 같이 숨도 쉬고 건강한 잠자리가 되는 거죠.
네. 와, 사장님 이거 진짜 화려하네요.
예, 이거는 황금, 금을 상징하는 거죠.
음.
금을 상징하는 이불이라 금은 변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사람들도 뭐 젊어서는 바쁘 살아서 정신이 없었지만 좀 나이가 먹으면 일단 건강하고 그리고 여유롭고 좀 부유하게 그렇게 사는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황금 이불도 많이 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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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메밀베개인가 봐요.
아, 예, 이거는 메밀베개예요. 이렇게 편하게 요즘은 자크를 열어서 메밀을 넣어놓고 세탁할 때는 이것만 빼놓고 세탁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옛날에는 이 호청을 손으로 꼬맸어요.
음. 아.
근데 요즘은 뭐 간편한 거가 좋으니까 이렇게 자크를 달아서 호청도 만들어요. 만들어서 씌울 때 이렇게 끼워가지고 네, 자크만 쭉 잠그고, 왜냐면 연세가 드시면요, 손베개는 머리가 후끈후끈해서 건강에도 안 좋거든요.
음.
손베개는 그냥 쿠션으로 쓰고 머리는 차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메밀베개를 두면은 머리도 개운하고 맑고 잠자리가 아주 편안하지요. 그래서 이렇게 메밀베개를 하는데 호청을 하얗게 해서 삶아도 되는 호청을 하고 아니면 같은 양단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양단은 미끄러우니까 이렇게 면으로 쓰시는 게 실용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이건 더 화려하네요.
아, 예, 이런 거는요, 연세가 드실수록 고운 걸 엄청 좋아하세요. 그래서 할머니들, 시할머니들 이불 해드릴 때 여기다 명주성 가볍게 해가지고 이렇게 할머니들이 보시기만 해도 막 너무 기분 좋아하시거든요.
음. 음.
그리고 할머니들도 좋아하지만 우리나라 이제 이민 갔던 분들이 옛날이 굉장히 고향의 향수가 그리워서 외국에도 많이 나가고 있어요. 그럼 미국 같은 데서도 요번에 우리나라 여행 왔다가 가시는 분이 이거 주문해서 미국으로 갈 이불이에요.
음. 음.
우리나라 오방, 그쵸? 우리나라 오색, 색동, 오방 이런 게 지금 K-팝을 해가지고 전 세계로 이런 이불도 엄청 인기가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네.
이렇게 다 손 조각조각해서 색동이 외국에 가면은 이런 거요.
음.
이런 것만 해도 액자에다가 진열해서 이렇게 걸어 놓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음.